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지금 Showdown To Be Continue라는 맵이 나왔는데, 진짜 이 맵이 진짜 점수 올리라고 만들 정도로 진짜 엄청 점수를 올리기 쉽거든요. 오늘은 To Be Continue 바로 이런 맵인데, 오늘 한번 이 맵에서 점수를 한번 쭉쭉 올려보도록 할게요. 진짜 이 맵을 하니까 진짜 점수는 그냥 아주 쉽게 오르더라고요. 그냥 진짜 눈치만 대충 보다가 그냥 플레이하면 되거든요. 이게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우니까 제가 플레이하는 모습 지금 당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옆에 지금 이웃들, 지금 착한 이웃들인 것 같은데, 지금 먼저 포탑을 빨리 설치해야 되거든요. 애들 때리면서 포탑을 빨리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서 애들이 중앙 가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 중앙 가면 큐브를 한 열여섯 개인가 열일곱 개인가 그 정도로 먹을 수 있거든요. 야, 근데 쟤네들 왜 갑자기 존, 아니, 존버리 티밍하려고 하냐? 이럴 때는 이거 빠지면 제가 바로 다구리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럴 땐 돌아줘야 돼. 이럴 땐 돌아줘야 되기 때문에, 야야, 페니끼리 우리 티-, 티밍 먹자, 페니끼리. 자, 이런 애들 때려주고, 오케이, 궁 채웠고, 지금 포탑을 쓰기에는 포탑 쓰다가는 배신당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야, 지금 일단 로사부터 죽이자. 지금 로사 열아홉 개인데 얘들아 로사부터 죽여라. 로사부터. 로사 열아홉 개 죽여야지 얘들아. 이제 중앙으로 가면 큐브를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데, 큐브 먹고 다시 돌아오면 이제 다구리 당하는 거는 진짜 순식간이거든요. 이제 지금 이거 포탑 설치했지. 포탑 설치했네. 다이노 너 배신하겠다. 페니. 페니 쟤 죽을 것 같은데 다이노 그냥 공격 안 해? 와, 쟤 바보야. 그냥 공격하지. 쟤 바보 아니야. 그냥 공격하지. 열심히 일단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로사를 죽여야지 일 등을 확실하게 하거든요. 파워큐브 열아홉 개는 진짜 미친 수준이기 때문에, 아이고 다이노 바보. 진짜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죽지. 하지만 저는 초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약간 고수는 아니고 중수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때리고, 아, 이거 좀 죽어야 되는데 지금 펜이 셋 남았지. 펜이 셋, 지금 로사 하나 남았는데, 거봐, 이렇게 배신할 줄 알았어. 누가 봐도 거의 배신하는 수준이거든요. 지금 내가 자를까? 아, 이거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아, 자를까 말까. 근데 자르면 제가 저 공격하면 저는 피가 없어서 쟤한테 그냥 죽을 텐데. 아니야, 지금 배신은 좀 참자. 지금 배신은 좀 참고 지금 로사를 좀 죽였으면 좋겠거든요. 로사를 좀 죽였으면 좋겠는데, 지금 세 명에서 겨우겨우 지금 티밍을 해야지 로사를 죽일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배신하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어째 죽일까? 아, 이거 죽여야 돼 말아야 돼. 어째 그냥 이렇게 설치하네. 어, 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냥 나 로사부터 죽여 얘들아. 그래, 로사 죽이고, 로사 죽이고, 일단 쟤 죽이고, 쟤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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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타고, 이거 타고, 뭐야, 왜, 아, 야, 잠만, 잠만, 타고, 야, 야, 잠만, 아, 뗄걸. 지금 옆에 보하고 데릴인데, 이거 뭐 가지도 없겠지? 이거 보 죽겠다. 보야 빨리 죽어라. 애들 때리면서 궁게이지를 채워주도록 할게요. 아, 야, 지금 한 대밖에 못 맞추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서지 때리고, 지금 저렇게 있으면 맞출 수가 있거든요. 지금 오케이, 에드가 한 대 때리고, 아, 오케이. 야, 의도치 않게 누굴 죽였는데 엘프리모 죽었네. 와, 저 큐브 탐난다 진짜. 아, 큐브 탐나는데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자, 여기 살짝 애들 오면 다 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한 대만 더 맞추면 돼요. 이제 한 대만 더 맞추면 이제 궁게이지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자, 제발 한 대만 진짜 딱 대줘. 한 대만, 한 대만. 진짜 서지야, 진짜 한 대만 대줘라. 진짜 한 대만. 오케이, 고맙고. 자, 바로 이제 포탑. 포탑 설치하면 이제 애들 이제 움직여야죠. 아, 근데 진짜 펜이 스탑하고 있었으면 좋을 텐데. 야, 잠깐만, 에드거 이거 약간 좀 위험해 보인다. 지금 에드거가 지금 궁 채우고 저한테 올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제가 에드거라면, 어, 야, 야, 서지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거 응, 한 대 맞아. 근데 제가 만약 에드거라면 스프라이트부터 죽일 것 같거든요. 이거 포탑으로 계속 이렇게 압박을 주도록 할게요. 아, 진짜 스타파워 있으면 딱인데 스타파워가 없어. 진짜 내가 페니 스타파워를 얼마나 원하는데, 진짜 스타파워를 원하는데 너무 안 나와. 어, 야, 에드거야, 잠깐만, 잠깐만. 와, 야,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순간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 야, 에드거야, 제발 나 살려주면 안 되냐? 에드거야, 제발 살려줘, 진짜. 에드거 오면 그냥 죽거든요. 에드거야, 살려줘라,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에드거 나한테 오면 이거 가제 써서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지금 에드거 피가 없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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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지금 나한테 이렇게 돈 게 아니라 스프라이트한테 돈 거였어? 아, 스프라이트 그냥 빨리빨리 때리지. 에드거 죽여라, 에드거 죽여라, 에드거 죽이자, 얘들아. 에드거 죽여. 빨리, 빨리. 서지야, 뭐해? 에드거를 죽여야지. 자, 에드거, 에드거 지금이 답인데. 아, 진짜 서지야. 서지 어디 갔어, 서지. 에드거 죽였어야지. 아, 진짜 서지야, 진짜. 이거 진짜 이제 못 죽이지, 에드거. 아, 이건 이제 죽일. 아, 야, 에드가 나 왜 나 앞에 있어. 아, 진짜 서지야 때려. 서지야 제발. 서지야 뭐하니 진짜. 아니 서지야 너 이길 생각. 스프라이트 너 이거 왜 타? 이 바보 같은 자. 어, 뭐야, 쟤 가버렸는데? 빠이빠이 가버렸는데. 응, 자 나오고. 오케이, 죽었고. 아, 이거 포탑 터트리고, 여기 터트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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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고 터지고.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궁 포탑 설치되어 있거든요. 자, 잘가 티가 일 등은 나의 것. 옆집에 서지하고 엘프리모인데 엘프리모가 가제 쓰면 안 되거든요. 엘프리모 너 그냥 중앙 가라 진짜. 엘프리모야. 일단 때리면서 궁게이지를, 어, 진짜 엘프리모 가주네? 가주면 thank you죠. 엘프리모 가주면 thank you고. 아, 근데 한 두 대 때렸나? 한 대 때렸나? 지금 궁게이지를 빨리 채워야 되거든요. 궁게이지를 채워야 되는데, 아, 이걸 못 맞추네. 이거 맞췄으면 좋을 것 같은데 쟤는 저기까지 안 닿고. 아, 이거 좀 궁게이지를 채워야 되는데. 쟤 나 쏘냐 지금? 브룩? 브룩 뭔가 나 조준, 어, 역시 딱 뭔가 조준하는 티가 났어. 누가 온다. 누구 오거든요. 때리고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진짜 한 대만 더. 궁게이지 한 대만 더. 아, 이거 제발 한 대, 한 대. 아, 제발 한 대만 맞자 얘들아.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지금 한 대만 애들 더 때리면 이제 궁게이지 차거든요. 궁게이지를 빨리 어떻게든 채워야 되는데 지금 저 브록 그 벽 부수는 가젯이네. 벽 넘는 가젯이 아니라 벽 부수는 가젯인데. 오, 서지야 이겼어. 서지야 잘했다. 아, 제발 한 대만 더 때리자. 누구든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자, 일단 얘 한 대 때리고, 오케이, 한 대 때리고 바로 이제 궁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궁 깔고, 궁 깔면 이제 서지 입장에서는 이제 왔다리 갔다리 가만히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서지 입장에서는 약간 기-, 저거 뭐냐? 아, 저 에드거구나. 야, 에드거야, 뭐, 뭐, 뭐. 왜 여기까지 왔어? 나한테 뚜까 맞게? 지금 에드거는 그렇게 큰 공포가 없거든요. 지금 공포는 서지가 진짜 가제 쓰고 오는 순간 큰 공포인데, 아, 지금 일단 궁게이지를 또 다 채웠어요. 궁게이지도 자, 어, 서지야 오게? 서지야, 아니 서지래. 쟤 애드가 오, 오네 진짜. 이 바보 같은 자식. 여길 왜 와 이 바보야. 오면 이 운명은 딱 정해져 있어 이 바보야. 자, 때리고 너 이거 탈래? 저거 타, 저거 타, 저거 타, 저거 타. 아, 안 타네. 지금 어떻게든 컨트롤 싸움이다. 이건 지금 이제 컨트롤 싸움인데 지금 에임, 에임 싸움이야 거의. 여기 살짝 위로 올라가서 아, 못 맞추고 맞추고 아, 못 맞추고 맞추고 오케이 한 대 맞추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이번에는 우와, 내가 내 윗집에 다이노스는 그냥 다이노 그냥 가버리네. 다이노 진짜 바보냐? 다이노는 그냥 안 가는 게 좋거든요. 서지가 있어서 간다 다이노. 서지 있었으면 뭐 충분히 그럴만도 하긴 한데, 야 근데 가는 거 그렇게 좋은 선택. 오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야 뭐야 뭐야. 야 서지야 너 방금 나 있는 것도 놀려고 했지. 이거 미쳤나. 아주 순간 나 있는 것도 놀려고 그 방금 너 가제 쓴 거지. 내가 너 기억했다 진짜. 니 기억했어. 어, 그냥 이제 가버리네. 지금 한 대만 더 때리면 이제 궁게이지 채우는데 이거 탈까? 지금 둘이 싸우고 있는데, 자 이거 지금 한번 어부지리 할까요? 어부지리? 이거 꽁 먹고 알 먹고, 자 이거 꽁 먹고 알 먹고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어부지리 하러 갑시다. 어부지리 하러 가고, 자 일단 너부터 너부터 너부터. 아 니들끼리 좀 싸워. 제 에임 실화냐? 그 중에 하나도 안 맞춘 거. 그치, 맞춰야지. 그리고 포탑 설치하고요. 야야 그냥 가라 그냥 가라 그냥 가라 그냥 가 그냥 가. 자 제발 한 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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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이거 이거지. 좋아 이거 지금 이제 얘가 올 텐데, 자 어디 한번 와봐. 이제 쟤만 죽이면 되거든요. 근데 쟤가 문제는 지금 파워큐브를 다섯 개나 먹은 애가 문제인데, 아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오, 오케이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지금 포탑 하나 다시 깔고 사고를 타지. 그래 사고를 타지. 자 제발 제발 이거 충분히 가능성 있어. 충분히 가능성 있어. 저기 안 다냐? 아 좀 더 앞에 설치할걸. 저기야 사거리 안 다네. 자 그래도 지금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탑 오야 쟤 저기 저기로 왔고 가지 써버리네. 자 한 대 맞추고 오케이 이거 충분히 가능해. 자 이렇게 맞추고, 자 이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맞추면 된다. 자 한 대만. 아 이걸 피해버리고, 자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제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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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아 지금 체력 회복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이거 이길 확률이 십, 아까 이길 확률이 구십 퍼센트였다면 지금 이제 십 퍼센트 됐거든요. 자 이거 바로 궁 설치. 오늘 한번 이 To Be Continue 맵에서 팽이를 한번 사용해봤는데, 이 맵은 진짜 저 트로피 올리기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이 맵 어떤 brawler 하든 트로피 올리기가 쉽거든요. 자 앞으로 다른 brawler도 몇 번 플레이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빠이빠이.